진짜. 그렇죠. 내가, 내가 저거 얼마나 좋아, 지이 제가 시. 어! 왜, 왜요? 이그 사람이 <laughs> 경험을 해봐야 돼. 그래야지, 아, 내가 잘못했구나. 뇌울치입니다 저거. 보세요 써보면 압니다. クラノーラ。 아, 나도 갔어. 요다 갔어요. 고니 있다. 야, 제, 뭐야? 야, 저 새끼 저거 아직도 박스 뒤 있었네. 아, 이 새끼 안, 아, 이 새끼 안 나오네, 이거. 긁고, 긁고 있는데, 참.